내 나이보다 10년 더 젊게 사는 방법 4가지. 첫째, 자주 웃어보세요. 웃음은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소화를 촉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내가 하루에 몇 번이나 웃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자주 웃음으로 건강을 유지해보세요. 둘째, 충분하게 수분을 섭취하세요. 식사 전 30분 또는 식사 후 1시간 동안은 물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2시간 이후에는 수분을 충분하게 섭취해야 합니다. 셋째, 규칙적인 수면을 유지하세요. 하루 8시간의 규칙적인 수면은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마음과 몸을 재충전하세요. 넷째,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세요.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살아가세요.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